어, 드디어 누가복음 강해 마지막 쉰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 년하고도 정확하게 오 개월이 걸렸는데요. 어, 이 마지막 장이 어떻게 누가복음의 시작과 연결이 되는지를 살펴보고 아, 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그런 일이 있으면은 별로 안 좋을 텐데, 아, 혹시 법정에서 누군가의 증인이 되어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증인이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 본문에 나온 증인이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경험해서 알게 된 사실을 법원에 보고 혹은 진술하도록 명령받은 사람. 그러니까 경험하여 알게 된 사실, 사실을 어, 말하도록 명령받은 사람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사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고 말입니다. 왜 증인이라는 말이 어, 누가복음 맨 마지막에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되는 걸까요? 어, 일 장에서 누가가 이 복음서를 서술할 때에 왜 누가복음을 적었는지 그 목적을 정확하게 기록했잖아요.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라는 그 사람에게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새 번역으로 좀 더 현대에 맞는 말에 번역하면 이래요. 이리하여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누가복음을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사실인 것을 알게 되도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누가가 전한 모든 것이 확실한 사실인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증인으로 부르신다라는 게 오늘 마지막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 누가복음을 지금까지 묵상해 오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배운 것들이 확실한 사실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이 그 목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재확인하는 거죠. 그런데 어떠한 사실들을 확인해 왔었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일 장에서는 세례 요한이 태어나서 예수님을 증언했죠. 하나님의 아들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따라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처음 성취로 세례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약속대로 처녀에게서 태어나시고 또 사역을 삼 년간 하시면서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어쫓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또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 하나님의 심판을 십자가에서 대신 당하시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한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하셨다. 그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반해서 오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베드로가 어떻게 얘기했었습니까? 예수님이 잡혀가시기 전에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 예수님 따라가겠다. 죽는 데까지도 따라가겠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베드로가 그렇게 죽을지언정 예수님 따라가겠다 했더니 다른 제자들도 다 그렇게 했다. 마가복음에도 똑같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들 다 주님 부인하고 떠날지라도 나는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 베드로가 얘기하니까 다른 제자들도 다 그와 같이 말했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잡혀가니까 다 도망쳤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히 쪽팔리는 짓을 한 거예요. 주님의 책망을 받아야 마땅한 제자들인 거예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셨습니까? 함께 먹고 자고 사탄을 제어할 권세까지 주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어떠한 것이라는 것을 삼 년 동안 친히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시니까 지 혼자 살겠다고 다 도망간 거잖아요. 그런데 부활했다라고 하는 증언들도 이 제자들 중에 여러 사람들이 믿지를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기 전까지는. 그래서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것을 예수님이 나타난 것을 영혼, 소울, 혼을 보는 줄 알고 놀라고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는 거예요. 본문의 제자들과 같은 모습을 우리도 역시 나타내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시고 내게 생명을 주신 분이라고 다 고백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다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와 복을 우리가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 우리는 얼마나 자주 염려합니까? 오늘 신윤 집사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런 존재밖에 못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와 과부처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고 약속을 하셨음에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세상 일에 근심하고 또 염려합니까? 그뿐 아니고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우리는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 우리 각자의 삶에 지쳐가지고 다른 사람들 돌아볼 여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고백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삶을 살 겨를이 사실 없는 거예요. 아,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했을 때 따라올 그 불편함에 대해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 그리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들 왜 나 버리고 다 도망갔니? 이런 책망을 하실 법도 한데 그렇게 하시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미 그러한 잘못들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으셨으므로 우리가 받을 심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것으로 책망을 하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히려 책망을 하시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첫 마디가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부활을 직접 증거해 주세요. 죽은 사람의 혼을 본 것이라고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아직도 두려워하고 어찌하여 아직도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한번 봐라. 어, 손과 발을 보면은 못 박힌 자국이 있겠죠. 그리고 나인 줄 알라 라고 하는 이 말을 하셨는데 사실은 이 말은 아주 강조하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바로 나다. 바로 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그것을 한 번 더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혼이 아닌 것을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너희에게 먹을 거 있는가? 어, 그래서 먹을 거, 생선 한 토막을 갖다 드리니까 제자들 앞에서 그것을 잡수시면서 육체로 부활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난주 우리가 엠마오로 가던 그 두 제자를 친히 찾아가셔서 성경을 풀어주셨던 그 예수님처럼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모였을 때에 사십사 절에 성경이 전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풀어주십니다. 그리고는 성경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십사 절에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여기에 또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영어로는 머스트라는 단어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성경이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된 모든 것 다 이루어질 것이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것, 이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이 성경 전체가 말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그런데 특별히 그 두 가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것 특별히 큰 것 두 가지. 첫 번째가 오늘 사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 그리고는 사십칠 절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 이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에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시고 실행하고 계시고 실행하셨고 앞으로도 실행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런데 사십육 절은 어떠한 일입니까? 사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한 것은 이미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 말씀하신 것 두 가지 중에 성경이 말한 전체가 말한 것 두 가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리고는 사십칠 절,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사십칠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전파될 것이다. 모든 민족에게. 그런데 이 사십칠 절은 금방 그 앞에서 읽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누구를 통해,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고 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전체에서 하신 것처럼 다시 아기로 태어나셔서 하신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사십팔 절에 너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이제 증인으로 보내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이 모든 일의 증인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제자들에게 어, 너희들 잘 해봐라. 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반드시 해내야 된다라고 어, 말씀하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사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낼 텐데, 그게 누구죠? 성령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을 너희에게 보낼 텐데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과 동행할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도 약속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와 한 몸이시니까. 그런데 이건 역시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은, 이 모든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의 요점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었다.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패가 없을 일인 거예요. 반드시 이루고야 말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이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내적인 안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평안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평강 혹은 평화, 평안 이렇게 번역된 동일한 단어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이 평안인 거죠. 내적인 안정. 그런데 일 차적인 의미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가 너무너무 좋다라는 의미를 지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단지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이 차적으로 나오는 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회복시키실 화목 제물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오래전 누가복음 할 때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본문의 단어로는 사십육 절 화목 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을 본문의 말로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 이 기록된 말씀을 예수님이 친히 성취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이제 뭐가 됐냐면 평강, 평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관계가 평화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는 그런 전쟁의 관계였는데 이제는 평화라는 거예요. 근데 그 평화가 단순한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시는 그런 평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자상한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그런 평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보살펴 주시는 어머니가 되었다라는 그런 관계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일인 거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나 이걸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하나님한테 뭔가 잘한 일이 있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이것은 이루어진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으심으로 이미 이루어지고 완성된 일입니다. 그래서 이 회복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회복된 관계를 어, 성취해라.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의 이, 화, 이 화목된 관계가 어떠한 관계냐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있는 그 평화라는 거예요. 그 샬롬이라고 하는 거예요. 샬롬이라고 하는 말의 일차적인 의미는 하모니거든요. 하모니. 그 하모니가 우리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어떤 때조차도, 어떤 때조차도 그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가 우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제자들처럼 쪽팔리는 짓을 했을 때에조차도 그것이, 그 평화가, 그 평강이 우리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하고서 제자들이 다 맹세했잖아요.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 그러고는 몇 시간 뒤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다 도망쳤잖아요. 예수님. 나, 남겨두고 버려두고 다 도망쳤잖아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 비겁한 제자들에게조차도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첫 마디가 그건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갈라진 둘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구약성경 이사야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평강의 왕이라. 평강의 왕이다라고 하는 그 예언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부분이 누가복음 첫 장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십시다. 누가복음의 첫 번째 사건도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성전에서 제사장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건데 세례 요한이라고, 요한이라고 이름을 하라라는 것. 그 일이 성전에서 일어났잖아요. 첫 번째 사건이, 누가복음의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성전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마지막 사건 오십삼 절을 보세요. 마지막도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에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에 대한 기사가 나오는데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십오 절 끝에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그리고는 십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십사 장에 와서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곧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리고 사십칠 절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곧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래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그 말씀이 이십사 장에 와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일이 제자들을 통해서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도 한번 보십시오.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에 특히 칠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 오늘 이십사 장 본문 말씀과 겹쳐지는 거죠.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그리고는 칠십팔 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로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를 칠십팔 절 칠십구 절에 하는데 칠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십사 장 마지막에, 마지막 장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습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주 배반하고 도망가는 제자들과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우리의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이 세례 요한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세례 요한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와 같은 모습이 우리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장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일 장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초림하신 예수님을 전한 예, 세례 요한에 관해서 일 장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십사 장에 와서는 어떻게 되냐면 성령 충만으로 재림하실 예수를 증언하는 우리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요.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하여 알게 된 사실을 보고하고 진술하도록 명령받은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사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장에서 누가가 복음서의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인 것을 알게 해주려고, 그리고 확실한 사실인 것을 알게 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는 피고이든지 원고든지 뭐 법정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반드시 증인이 필요하잖아요. 대신 진술해 줄 증인이. 그런데 하나님은 증인이 필요로 하실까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데 사람들이 찬양하지 않으면은 누가 찬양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했습니까? 돌들로도, 돌들로도 찬양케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식탁으로도 우리 대신 증인을 삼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런데 왜 하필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시는 걸까요? 그것을, 그것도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하시면서 왜 우리 같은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실까요? 우리와 한 몸인 거예요. 우리와 한 몸. 우리와 결혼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열 드라크마 중에서 한 드라크마 잃은 사람, 그리고 탕자, 두 아들 중에 그 둘째 아들, 탕자 비유, 그 복음서 강해하면서 핵심 메시지가 뭐라고 했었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시는 일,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시는 건데, 그 천국잔치 열면서 함께 기뻐하자라는 게 그 십오 장의 핵심 메시지였잖아요. 함께 기뻐하자는 것. 그러니까 함께 기뻐하자고 우리를 증인으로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우리같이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을 불러서 증인으로 그렇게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증인은 단지 자신이 경험한 사실만 말하면 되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시편 백삼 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인 것을 기억하심이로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네가 어떠하든지, 네가 어떠하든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아무리 신실하지 못해도 나는 너에게 신실할 거야 라고 약속하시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부르시고 증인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단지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십구 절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능력으로 옷 입힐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오십 절과 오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손을 들어 제자들을 축복하시죠. 그렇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사실이라고 하는 것, 사실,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것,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것은 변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에게 주신 평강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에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평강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는 우리가 그것에 확신이 서든 서지 않든 변하지 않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증인의 삶을 잘 사는 사람이든지 잘 살지 못하고 실패한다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와의 그 회복된 관계를 영원토록 지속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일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하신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게 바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평강을 누리십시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세상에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관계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평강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통해서 재확인한 것들, 확실한 사실인 것들, 이것들 단순히 증인으로서 증거하시면서 하나님과의 평강의 삶 살아가는 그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편 백삼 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그지없으신 분이십니다. 두고두고 꾸짖지 않으시고 노를 끝없이 품지 않으시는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의 죄를 지은 그대로 갚지 않으시고 저희의 잘못을 저지른 그대로 갚지 않으시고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 크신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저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동이 서에서부터 먼 것처럼 저희의 반역을 저희에게서 멀리 치우시고 부모가 자식을 가엽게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가엽게 여기시는 분이심을 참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창조되었음을 알고 계시고 저희들이 한낱 티끌임을 알고 계시는 주님, 이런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하시는 일, 곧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시고 회복케 하시는 평강의 일에 저희를 증인으로 삼아주셔서 참 감사해요. 저희와 동행하셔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 하시는 일을 저희가 함께 보고 주님의 평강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